안녕하십니까. 유동열의 안보전선입니다. 오늘은 군의 안보 역량을 저하시키는 문제에 대해서 하나 언급하겠습니다. 바로 추미애 법무부 장관 아들 문제입니다. 추미애 아들이 군 복무 시절에 특혜를 받은 병가 문제로 사회가 시끄럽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솔직히 인정을 해야 되는데 그 잘못된 것을 정당화하려고 하다 보니까 거짓말에 거짓말을 하다가 이제 양심 있는 분들의 관련자들의 그 진술로 이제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거짓말이 하나 둘씩 벗겨지고 있습니다. 정말로 참기 싫은 일이고 대한민국 법 집행과 법정의를 구현해야 될 그런 위치에 있는 법무부 장관이 이런 거짓말이나 시정잡배들 하는 이런 저질 거짓말을 계속 반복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분노를 느끼면서 오늘은 추미애 법무부 장관 얘기가 아닙니다. 그 남편 얘기입니다. 오늘 제목은 추미애 남편은 뭐하고 있나? 라는 제목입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그렇다 하고 뭐 거짓말 투성이로 변명하는 사람이라고 치부하고, 자, 그렇다면 그 남편은 도대체 뭡니까? 남편도 어려운 여건에서 장애를 극복하고 사법고시에 합격을 해서 이 변호사를 하고 있는 법조인입니다. 최소한도 사법정의라든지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 아닙니까? 자기 부인이, 자기 아들이 그런 못된 짓을 하고 전 국민을 상대로 거짓말을 하는 이 시점에서 최소한 법조적 양심이 있다면 남편이 나서서 자기 부인을 말리고 국민께 솔직히 인정하고 사죄할 것을 말하고, 아들에게도 같은 동년배가 같은 시기에 군복무를 하면서 많은 이 사병들이 겪고 있는 이 복무 규정을 갖다가 넘어서는 특혜를 받은 것에 대해서 동료 사병들에게 죄송한 마음을 갖고 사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집안의 가장 아닙니까? 도대체 가장이 침묵하고 있다니요. 만약에 제 아내가 그런 짓을 했다면 저는 크게 나무랄 겁니다. 도대체 지금 뭐하고 있냐고. 추미애 남편은 뭐하고 있습니까?
자기 부인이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겠죠. 그렇다면은 준엄하게 꾸짖고 더 이상 국민에게 죄를 짓지 말자. 솔직히 사죄하고 장관님 물러가고 모든 정치계에서 다 내려놓고 이제 우리 국민에게 속죄하는 마음으로 살자. 이렇게 나와야지 정상 아닙니까? 도대체 명색이 법정이라는 남편이 침묵하고 있고 여자는 부인은 왕왕거리면서 지금 추미애 장관 대한민국 전체 국민을 상대로 지금 싸우자는 겁니까? 이제 정신 차리세요. 국민이 분노하고 하늘이 분노합니다. 솔직히 특혜 받은 거에 대해서 자기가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이 앞서서 결과적으로 잘못을 저질렀다 라고 했으면 이렇게 문제도 커지지 않고 다 진정될 문제를 가지고 자꾸 이걸 정당화하고 거짓말에 거짓말에 거짓말하고 도대체 국민을 뭐로 하는 겁니까 지금? 어? 추미애 장관, 장관이라는 말 지금부터 안 붙이겠어요. 추미애 씨, 추미애 지금 뭐하고 있는 겁니까? 추미애 아들 너, 너 뭐하고 있는 거야 도대체? 부끄럽지도 않아? 어떻게 그러고 앞으로 세상을 살 겁니까? 추미애 남편 정신 차리고 지금이라도 한참 벗어나 있는 상식과 법정에 벗어나 있는 아들하고 부인 잘 단속하고 지금이라도 가장으로서 체면을 지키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